안녕하세요. 오월 칠일 칠일일 해외 암호화폐 뉴스 요약입니다. 블록체인 회사의 창업자가 제시한 내용입니다. 대형은행의 붕괴로 인해 투자자들은 중앙집중화된 검열 저항과 위험성 부족으로 인해 비트코인을 투자의 대안으로 보는 경향이 있다. 연방준비제도가 유동성을 더 풀어 시장을 지원하는 방법으로 대응할 경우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따라서 올해 끝까지 사만 달러에 도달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신용위기와 같은 급격한 감소 발생 시 비트코인 가격을 제어할 수 없어지며 모든 자산들에 대한 암호화폐 및 금 등 모든 시장이 크게 흔들리게 된다고 지적하고 있다. 다음은 비트코인에 대한 뉴스입니다. 블록체인 회사 Sologenic의 공동 창업자인 Bob Ras는 비트코인 재단란과 연관되어 발생할 것으로 예측되는 상승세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있다. 또한 은행위기와 연준의 완화적 정책 기대감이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견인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따라서 비트코인은 내년 올해보다 두 배 이상 상승하여 새로운 최고치를 경신토록 될 것이다. 다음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뉴스입니다. 페더럴 리저브와 유럽중앙은행에서 금융정책이 인상되면서 금융위기 우려가 다시 돌아온 가운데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가 파산된 사실을 고지한 것으로 인해 핀테크 분야 미국 은행 제이피 모르간 체이스의 자산 대부분을 매입하기 전 주가가 사십오 점 사 퍼센트 급락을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전세계 은행 시스템에 대한 우려로 안전자산으로 평가되는 비트코인의 수요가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최근 삼만 달러 이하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현재 일 점 이 달러 조의 시가총액 중 사십칠 점 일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과 Solana가 손실을 본 가운데 미국 달러가 억제된 은행 부문 우려로 하락한 뉴스입니다. 한국 시간 오후 거래에서 비트코인은 일부 상승했으며 이더리움은 하락했습니다. Solana는 금일 가장 큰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미국 지역 은행 부문의 문제 때문에 시장 전반적으로 걱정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이더리움 코인 피이피이에 대한 뉴스입니다. 최근 피이피이라는 개구리 주제 토큰으로 인해 투자자들이 수백만 달러를 거래하면서 코인 사용 비용이 증가하여 에테레움 사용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 기간 중 transaction cost, 거래 비용은 고공비행을 찍어 최고값을 기록했습니다. 이 증가는 큰 수요로 인한 결과로 조사기관인 코인매트릭스는 BTC Memecoin 시장 탄생으로 인해 ETH ecosystem이 여전히 수백만 달러의 알트코인을 출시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다음은 피터 틸의 뉴스입니다. 팔십삼 점 일억 달러의 자산가인 피터 틸은 지금 살아있는 동안에도 무한히 사는 방법을 찾고자 하는 노력을 보이고 있지만 그가 죽을 경우 그를 앞으로 부활시키기 위해 그의 몸을 토물로 보존할 것입니다. 그는 크라이오젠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의 재단은 애완동물이 죽은 후 그것을 동결하고 돌아오게 하는 기업을 지원했습니다. 다음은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의 암호화폐 연구 책임자인 제프 켄드릭이 말하는 내용입니다. 켄드릭은 비트코인이 미국 은행 부실 및 크레딧 스위스의 흉악한 합병을 피하는 안전한 피난처로 부상 중임을 이유로 앞으로 십이에서 십팔 개월 동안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켄드릭은 비트코인이 디지털 골드로서 자리 잡을 것이며 비트코인 지배력은 앞으로도 유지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다음은 유럽의 금리 인상 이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가격 하락에 대한 뉴스입니다. 유로피안 센트럴 은행, 이씨비, 이 금리 인상에 따라 비트코인은 이만 구천 달러 아래로 내려가고 이더리움은 천구백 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투자자들은 더욱 조심스러워져서 안전자산인 국채와 같은 것들에 더 관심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앞으로의 긴 시간적인 관점에서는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혼잡 때문에 평균 transaction 수수료가 거의 이 년 만에 칠 달러 이상으로 상승한 뉴스입니다. 최근 새롭게 등장한 기술인 비알씨 이십과 Ordinals inscriptions 때문에 비트코인의 전체 거래 수수료도 대폭 상승하였습니다. 채굴자들은 이러한 경우에 계속해서 BTC transaction 수수료를 충당하는 것이 큰 이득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CBDC 금지법에 관한 뉴스입니다. 미국 플로리다 주가 센트럴 뱅크 디지털 화폐, CBDC, 사용을 금지하는 법을 제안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따라 노스캐롤라이나 등 몇몇 미국 주도 CBDC 사용 금지 제안에 따라 논란이 예상됩니다. 이러한 금지법이 가격 등 crypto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요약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